살아계셔서 우리 인간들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을 들어 하늘을 볼 때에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외치는 자가 많건만은 생명수가 마른 이때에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아버지 하나님 교류수부터 나오는 그 생명수가 연약한 심령들, 메마른 심령들, 죽어가는 심령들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회와 많은 예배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 특별히 오늘 이번 이제 한 주간을 주님께서 세계 선교 부흥사 협의회에 아버지 신월 남부교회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귀한 성회를 주장하는 가운데 오늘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삼 일째 밤 예배를 주님 앞에 드려오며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주님 앞에 부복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드리는 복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도 이곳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오늘 집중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앞에 드리는 귀한 예배가 하늘 보호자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받는 주님 앞에 응답받으며 주님이 축복하시는 귀한 성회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원간 각지에서 주님이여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였사오니 성령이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감화 감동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며 바꿔지며 다시 한번 자신을 발견하며 주님을 우리의 심령 속에 모시는 놀라운 아버지 역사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먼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귀한 성일이 있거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표 총재님 위에 더욱더 영역을 칠배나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표 총재님 김반석 목사님을 능력의 장에 붙잡아 주시어서 이 아버지 하나님이 귀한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단체를 주의 말씀으로 잘 이끌어 나갈 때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귀한 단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전길수 귀한 강사 목사님을 이 단에 세우시겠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영역을 칠배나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까지도 죽어가는 많은 심령에 영혼을 소생시키는 그러한 놀라운 주의 말씀을 선포하였사오니 이 밤에도 하나님 아버지 주의 생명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우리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밤 이 귀한 성회를 통해서 이제 자신이 달라지며 가정이 달라지며 이제 아버지, 아버지 신을 남부교회가 달라지며 우리 세부협이 달라지며 여기 모인 모든 심령 심령들이 주의 생명의 말씀으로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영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많은 아버지 말씀이 폭포 쏟아지는 이 때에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실 말씀을 오늘 이 강사 전길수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생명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아버지여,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 남은 성회도 하나님 아버지 아름답게 잘 진행함으로 이 귀한 아버지 세부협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서울에 또한 대한민국에 온 세계에 주의 이름을 알리며 주의 주님이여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데 영적으로 치료하고 육적으로 치료하는 데 기나 주님 앞 귀하게 쓰임받는 단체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예배 수종들은 아버지 특송과 또한 워십과 아버지 모든 순서를 맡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앞에 올바르게 서서 아버지 앞에 귀하게 수종들은 모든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이 예배 아름다운 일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가 정신을 차려서 깨어서 주의 생명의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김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의 좌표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며 이 시간 응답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